아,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재밌게 보셨어요?
네.
다행, 다행입니다. <laughs> 어, 또 두 번. 그래요? 또 두 번째 공연하니까 또, 또 뭐, <laughs> 또 느낌이 다르네. <laughs> 느낌이 다르고, 아, 아. 예. 재미, 재밌는, 정말 혼자 하는 거라서 재밌네요. 네, 재밌어요. 어때요, 여러분들은? 여럿이 하는 거랑.
너무 재밌어요. 완전 최고, 완전 너무 재밌어요.
아,
얼굴이 제일 재밌어요.
그리고 제가 사과드릴 말씀이 있는데, 아. 제가 아직 익숙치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앉히지 않았다는 거. 네, 죄송합니다.
새로웠어요. 알아서 앉았어요. 알아서 앉았어요.
벌 받으셨다고.
재밌었어요.
아직. 네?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분위기가 즐거운 분위기면 계속 서 계셔도 되는데 약간 그런 분위기 아닌데. 아, 뭐 이 공연이니까 나올 수 있는 재미죠. 그렇게 생각하고, 예. 아무튼 두 번째 공연이었으니까 이제 열네 번 공연 남았는데 열네 번이 너무 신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겠어요. 어, 첫 공연 때도 어떤 공연인지 아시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첫 공연부터도 이렇게 막 되게 반응을 잘 해주시고 그러니까 혼자 하는 입장에서 되게 힘이 되고, 네. 그래서 더 상상력들이 더 많이 나와서 재밌게 우리 남은 열네 번 재밌게 놀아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들어가고 다음 기회에 공연에 뵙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 아파요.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종료할게요.
안녕히 가세요.